아무리 애써도 결과가 더딘 것 같고 손에 잡히는 게 없어서 마음이 조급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단 한 달만 버티면 구월부터는 전혀 다른 세상이 기다립니다. 사주적으로 구월은 화의 기운에서 금의 기운으로 바뀌는 시점입니다. 금은 귀인을 부르고 막힌 재물길을 시원하게 터뜨리는 기운입니다. 특히 아래 다섯 띠는 팔월의 고비만 넘기면 그동안의 기다림이 눈물나게 보상받는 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모두가 부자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첫 번째는 쥐띠입니다. 여름 내내 불의 기운에 눌려 숨이 막혔던 운세입니다. 하지만 구월이 되면 금의 힘이 당신을 다시 일으킵니다. 멈춰있던 재물과 인맥이 빠르게 살아나고 오랫동안 기다린 기회가 마침내 눈앞에 나타납니다. 두 번째는 용띠입니다. 팔월은 지출과 피로로 마음이 무겁지만 구월엔 귀인의 손이 당신을 꼭 붙잡아 줄 것입니다. 막혔던 계약, 끝까지 잡고 있던 일들이 드디어 성사됩니다. 이래서 내가 포기하지 않았구나 싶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세 번째는 원숭이띠입니다. 팔월엔 잡음과 방해가 많아 답답했지만 구월부터는 반대로 소식, 연락, 만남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동안 닫혀있던 문이 한꺼번에 열리며 뜻밖의 금전 행운이 당신을 울릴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는 닭띠입니다. 팔월은 금전 흐름이 더뎌 한숨이 깊어집니다. 하지만 구월 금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힘을 받으면 사업이나 계약에서 놀라운 속도로 길이 열립니다. 당신이 버틴 시간만큼 보상이 따라옵니다. 다섯 번째는 뱀띠입니다. 팔월은 관계와 마음이 모두 예민한 시기지만 구월엔 금전과 귀인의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오래 묵혀둔 계획이 이제서야 날개를 달고 기다림 끝에 오는 봄 같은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 다섯 띠에게 팔월은 마지막 고비입니다. 눈앞이 캄캄해도 마음이 지쳐도 버티시면 구월부터는 인생의 물길이 시원하게 터집니다.